처음으로 같이 해봤는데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쵸? 원래 개인 방송 가보시면 말도 되게 잘하고, 지금 말해도 되겠지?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퀸톨님이 아나운서 출신이에요, 여러분들. 말해도 될 거야. 어딘지만 말 안 하면 되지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아나운서 생활을 했었어요. 인증, 인증, 인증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나운서님.
<laughs>
아나운서 인증해줘, 인증.
아, 어떡해요?
어? 저도 엄마가 어릴 때 저한테 아나운서 하라는 얘기 많이 했거든요.
선배님 너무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 너무 방송도 잘해.
어?
방송도 너무 잘해.
아, 에이, 그럴 리가. 뭐 읽을 만한 그게 없냐? 이런 거 한번 해볼까?
뭐.
북이 북핵으로 공갈 협박을 해대는 나라인 한미일은 북에 대해 공동으로 주적국으로 볼 수 있다. 북은 지난 20년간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. 청와대도 불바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등 공갈 협박을 쉬지 않고 있다.
멘트 어딨어요?
아, 못하겠네. 아, 이게 아나운서 톤이 있어. 야, 한번 해주면 안 돼요? 하.
북은 지난 20년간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. 청와대도 불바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등 공갈 협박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.
오!
도 북핵으로 협박을 당하고 있는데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한미일 3국은 이스라엘이 치명적 위협이 되는 시리아 핵시설. <laughs>
와, 진짜 잘한다. 우와. 잠깐만. 이게 갑자기 이게 톤이 확 바뀌네?
이상해. 너무 웃겼다.
북은 지난 20년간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. 제 친구 중에 북한 뉴스 잘하는 친구는 있는데, <laughs> 남조선 괴뢰들이 이런 거 잘하는 친구. <laughs>
예, 제가 북한 아나운서 대표로서 일단 한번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
원빈 선수.
아, 오케이. 남북 아나운서 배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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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조선 아나운서래요?
<laughs> 네.
저희 북조선에서 왔소이다.
<laughs> 야, 한번 보여드려, 엄마. 어? 한번 시원하게 쏴줘, 엄마.
알았어. 알았어.
평양 뉴스, 평양 뉴스, 어?
평양뉴스. 남조선 괴뢰들이 조선서해 연평도 일대에 우리 측 영해에 포사격을 가하는 무모한 군사적 도발을 감행하였다.
아! 이거지? 이거지, 이거지. 북조선 뉴스. 아, 쩌네. 어? 여기 대응 한번 해줘야죠.
아, 또 해요, 그거?
어? 북한이 우리를 도발한 상황이야. 이 대본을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또 즉석에서 또 제가 대본 만들었죠. 근데 야.
오, 진짜 잘 쓴다. 이런 거 다 이렇게 안 나오는데.
야, 너 프사 뭐냐?
이거 되게 능력이에요.
짱나게?
아, 이거 푸사가
어?
예?
원빈이신데?
야.
예, 셀카인데?
아, 셀카세요?
북한의 원빈 닮으신 분이 계시네, 이거.
에?
<laughs>
<laughs> 어이구, 북조선 아나운서 잘생겼네. 자, 이거 한번 남측 아나운서의 대응 사격 한번 보죠.
아, 숨 넘어가네.
아, 오늘 컨텐츠 많이 나오네, 이거.
북조선 교회. <laughs>
<laughs> 다시, 다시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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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오케이, 오케이.
북조선 괴뢰군의 남측에 대한 군사적 도발이 날이 갈수록 그 수위가 세지고 있습니다. 군 당국은 북측 도발에 적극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
와, 쩐다.
아, 이상해.
갑자기, 야, 푸사봐, 푸사봐. 따봉으로 바뀌었어. <laughs> 야, 이거 혐이야, 혐. 아, 혐 쩌네. 혐 푸사 쩌네. 와.
우리 북조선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.
<laughs> 야, 하지마. 너 그러다가 종북 세력으로 잡혀가.
아, 나 잡혀가는 거 아니야?
그래. 이거 지금 어디 그래, 국정원에서 볼 수도 있어.
이거 위험할 수 있어, 맞아.
이거 공개된 방송에서 그러면 안 돼.
<laughs>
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혹시나, 이거 뭐, 국정원이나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면 그냥 장난입니다. 장난이에요. 저희 절대 뭐 그런 선동하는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.
<laughs>
그냥 예능입니다. 예능. 아시겠죠? 혹시 이게 남을지도 몰라, 이게. 어? 위험해, 위험해.